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홍성입니다. 오늘도 기아TV로 4월에 기아타이거즈의 자체 연습 경기를 준비했습니다. 오늘도 도움 말씀에 권윤민 스카우트 그룹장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네, 팀 레드의 라인업, 테이블 세터의 홍종표, 김규성, 중심 타선의 김현준, 지명타자 황대인, 문선재, 그 아래를 김민식, 유재신, 고장혁, 김민수 선수가 받치겠고요. 선발 투수는 에런 브룩스 선수입니다. 팀 화이트의 라인업은 1번의 박찬호, 2번 김선빈, 3번 프레스턴 터커, 4번 나지완, 5번 유민상, 6번 장영석, 7번 지명타자 한승택, 8번 백용환, 9번 최원준 선수고요. 투수는 춤추는 체인지업의 임기영 투수입니다. 홍종표는 투수 땅볼 아웃으로 물러났고요. 타석의 김규성 2번 타자, 초구 선택, 스윙 잘 이루어졌습니다. 우중간 쪽 멀리 갑니다. 계속 갑니다. 그리고 담장을 직접 때립니다. 신형 엔진 김규성의 2루타, 원아웃 2루, 타석의 3번 타자 김현준. 이번엔 우중간 쪽 우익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 2루 주자 김규성 3루까지 김현준의 안타. 타석의 4번 지명타자 황대인. 2구 이번엔 오른쪽으로 퍼 올려봤습니다. 파울라인 쪽 문선재가 유민상이 따라가서 잡아냈습니다. 투아웃. 문선재 5번 타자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문선재 선수는 외야 내야 가리지 않고 본인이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최선을 다하는 게 본인의 역할이죠.
오른쪽에 떨어집니다. 투바운드로 펜스를 때렸고요. 3루 주자 홈인, 그리고 1루 주자 김현준까지 홈으로, 그리고 홈에서 홈에 들어옵니다. 팀 레드 2타점 적시타, 달처럼 태양처럼 문선재. 1회 투구수 제한으로 이닝이 종료되고 있습니다. 선두타자 장영석이 안타를 때리고 1루에 나가 있고요. 후속타자 한승택은 삼진아웃, 타석에는 백용환 8번 타자입니다.
웨이트장 들어가서 웨이트를 하고 들어가곤 하더라고요.
지금은 잡아당겼습니다. 3볼 이후의 타격, 왼쪽에 페어볼, 1루에 있던 장영석 3루까지, 백용환 2루까지. 주자 3루와 2루, 타석에 9번 타자 최원준입니다. 2구 변화구를 선택해봤습니다. 높게 떴고요. 중견수 캐치, 3루에 있던 장영석 태그업, 그리고 2루에 있던 백용환마저 태그업, 한 점을 추격하고 있는 팀 화이트입니다.
이라든지 뭐 강력한 변화구 이외에는 다 자신 있어 하더라고요.
박찬호 두 번째 타석만에 멀티히트를 기록했고요. 멈추지 않고 2루까지, 그리고 3루 주자를 여유있게 홈으로 불러들였습니다. 박찬호의 동점 적시타. 투구수 제한으로 공격 이닝이 종료가 되는 이닝이 되겠군요.
코치, 진갑용 배터리 코치 새롭게 올 시즌 이렇게 합류를 하게 됐잖아요.
예, 나성용 코치도 있습니다.
그렇죠. 전 개인적으로 서동호 코치의
뭐 그렇지 않다는 건 아니고 되게 조용하고 그럴 줄 알았는데 그 생각만큼 그 정도는 아니었어요. 그리고 얘기도 잘하고
7번 타자 한승택 59째 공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런 능력을 갖고 있습니다.
예, 변화구 지금도 루킹 스트라이크.
근데 140km대에 저렇게 끝에서 바깥쪽으로 휘어져 나가는 공이면 삼진 유형의 투수가 맞는 거예요. 예.
네,
생각하고 타석에 들어가야 될 거예요.
예, 체크 스윙 이번엔 배 돌았습니다.
그 공 역시 직구보다도 직구하고 거의 비슷한 스피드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올 시즌 기대가 큽니다.
이번에도 스트라이크 존 통과합니다. 139.
초반 분야, 또 다음 타자가 누군지, 이 투수의 약한 선수인지,
예, 백용환 선수에게도 삼진 빼앗아내고 있습니다.
특히 캠프 때는 불펜 피칭을 많이 하기 때문에 불펜 포수들의 역할이 상당히 크고 또 뭐가 돼도 나중에 크게 되겠구나 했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저희 지금 기아 구단에 같이 있으면서 그런 나이는 어리지만 배울 점이 많은, 예, 그런 선수입니다.
김규성 선수의 좌측의 안타로 3대2로 앞서 나가는 팀 레드입니다.
저는 분명히 아닐 겁니다. 예.
저도 분명히 아닐 겁니다.
저희 거라고 생각하네요.
<laughs> 김주찬의 타구 3루간 빠지는 안타입니다. 원아웃 주자 2루와 1루. 오늘 경기 첫 타석에서 안타를 만들어내고 있는 김주찬 선수입니다. 대타 나주환 6번 타자.
선발 유형은 아니고 중간이나 마무리 쪽 유형이라고 판단이 되는데 지금 스피드가 최근에 많이 안 올라와서 걱정을 많이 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본인 스스로가 뭐 포크볼이나 다른 변화구를 또 개발하면 된다고 또 긍정적으로 또 받아들이고 있어요.
예, 한승택은 오늘 세 번째 타석, 두 타석 모두 삼진 아웃으로 물러났습니다.
예, 본인도 이제 좀 기분이 좀, 아, 예, 바로
그렇습니다. 센터 쪽 빠져나갑니다. 3루 주자 홈인, 그리고 2루 주자 김주찬까지 홈으로 들어오면서 오늘 경기 세 번째 타석 2타점 역전 적시타로 장식하는 한승택입니다. 5번 문선재 선수, 6번 김민식, 7번 유재신 선수를 차례대로 만나보시겠는데요. 문선재 5번 타자 오른쪽으로 퍼 올렸습니다. 1루수, 2루수, 우익수, 2루수가 잡아냈습니다. 최정용의 수비. 올 시즌 1군 매니저로서 이러한 각오로 임하겠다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기아 타이거즈가 플레이오프 올라갈 수 있는 데에서 올라갈 수 있도록 저는 프런트 입장에서 정말 선수단이 안 지치고 잘 승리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진경이 출루에 성공을 했고 대타로 이원빈 선수가 타석에 들어섰습니다.
이 선수도 생각보다 빠르게 적응을 하고 있는 것 같아서 뭐 지역 간에 뭐 그런 거는 이미 다 없어졌고요.
네, 김현수 선수가 삼진으로 이닝을 매듭 지었습니다.
투수가 이준영 선수로 교체됐습니다. 투볼 원 스트라이크 타석에 최정용입니다. 2루에 황윤호. 최정용 잡아당긴 타구 우익수 뒤쪽으로 이동합니다. 그리고 멀리 담장 끝부분을 때립니다. 최정용은 2루까지 2루에 있던 주자 황윤호 여유있게 홈 베이스를 밟습니다. 오선우 3번 타자. 오선우 센터 쪽으로 깊게 보내는 타구, 그리고 이 타구는 20개 홈런을 기대케 하는 오선우의 투런포.
제 얘기 들었나요?
<laughs> 본인의 기량을 과시하는 투런포를 쏘아 올립니다.
네.
조각미남 오선우입니다.
1군에 큰 도움이 될 그런 선수이기 때문에 좀 긍정적인 요소가 많아요.
예, 좌측의 페어입니다. 선두타자 나주환의 페어볼 멈추지 않고 2루까지
경기력에 상당한 영향을 끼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고참 선수들이 필요한 거예요.
번트를 댔습니다. 타자 주자만 아웃 처리됐습니다. 그 사이에 나주환 선수가 3루에 들어갔습니다. 이정훈 8번 타자.
정면 승부가 날 수도 있습니다.
이번엔 약간 빗맞았고요. 중견수 내려옵니다. 중견수 잡아냈고 3루 주자 리터치 하지 못합니다.
회복한다면, 찾아간다면 분명히 좋은 선수죠.
예,
팀에도 도움이 되고
바깥쪽 컨택 유격수 대시 한 번 더듬었고 1루에 김호령의 발이 먼저 도착합니다. 3타수 무안타의 황대인 4번 타자. 잡아당깁니다. 왼쪽에 깨끗한 안타. 경쾌한 타격음과 함께 주자 1루와 1루 초구를 선택해서 적시타를 때려냅니다. 한 점 추격하고 있는 팀 레드.
야구 외적인 얘기로 긴장을 풀어주죠.
예.
뭐 오늘 뭐 끝나고 뭐 있지 않겠냐 뭐 이런 식으로 <laughs> 그분들은 아마 제가 신뢰를 했다고 생각을 할 건데 이 자리를 빌어서 제가 아니라는 걸 한번 말씀드리고 싶네요.
여기서 지금 밀어내기 볼넷이 나왔고 석점차까지 추격한 팀 레드인데요. 투수 찬과 타자 찬의 대결이네요.
이런 거 잘 찾아내시네.
예.
잘 찾아내시네.
<laughs> 쓸데없는 거 잘 찾습니다. 높게 떴습니다. 투수가 잡겠다는 신호를 보냈다가 양보를 해줬고 3루수 이원빈이 처리하면서 이렇게 27번째 아웃카운트. 오늘 양팀의 경기 팀 화이트가 팀 레드에게 8대5의 승리를 거두면서 양팀의 타격전 양상이었던 경기가 끝이 났습니다.
컨디션 네, 점점 좋아지고 있는 것 같고 네. 딱히 어디 아픈 데도 없고 계속 유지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이 상태 잘 맞는 것 같은데 네, 좋아요. <laughs> 시선도 괜찮고 네, 좋은 것 같아요.
일단 제가 제일 좀 신경 쓰는 게 구속인데, 네, 서재응 코치님께서도 그렇고 다른 코치님들도 마찬가지로 다 훨씬 좋아질 수 있다고 자꾸 그렇게 얘기를 해주셔서, 네, 저도 그 답에 맞게 열심히 준비해가지고, 네, 꼭 그렇게 될 수 있게 노력하고 평가는 항상 좋게 해주시는 것 같아요. 살면서요. 프로 와서는 작년에 44? 평균이 30 후반에서 40 초반. 근데 여기 와서 벌써 45까지 찍었어요. 그냥 제가 모든 목표를 세워도 그냥 양현종 선배님 같은 투수가 되고 싶어요. 네. 그런 멘탈, 그리고 몸 관리, 네. 그리고 그런 꾸준함. 네.
요즘 좀 경기하면서 컨디션도 좋고요. 네, 좀 다 개인적으로 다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캠프 때부터 좀 방망이에 대해서 너무 안 맞다 보니까요. 좀 생각도 많이 하고 또 찬우 형, 또 원준이 얘기도 많이 하고 또 코치님들의 좀 조언도 많이 들으면서 좀 생각을 하면서 연습했었는데 여기 한국 와가지고 좀 조금씩 좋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기분 좋았는데요. 그때는 진짜 좀 운이 좋았던 것 같아요. 네. 근데 좀 어떻게 보면 좀 경찬이 형한테 미안한 얘기인데요. 그때 이제 홈런을 치면서 좀 페이스가 좀 올라오고 있어가지고 네, 좀 좋은 것 같아요. 진짜로 너무 절실해가지고요. 휴가 나와서도 막 운동, 야구하고 네, 그랬었어요. 이제 좀 저도 욕심이 있어가지고요. 일단은 좀 백업으로 네, 가장 먼저 목표를 두고 있고요. 거기에 대해서 이제 더 2군에 있지만 좀 많은 준비가 필요하다고 생각해서요. 더 제가 부족한 것도 채우면서 더 준비를 해가지고 1군에서 백업으로 있고 싶어요.